이번에는 다음 문법을 공부해요. 이번에는 동사 으면 되다. 동사 으면 되다를 같이 공부해요. 두 사람이 이야기해요. 남자가 말해요. 시험을 잘 보고 싶어요. 이 남자는 시험을 잘 보고 싶어요. 자, 여자가 생각해요. 시험을 잘 보고 싶으면 뭐 해야 돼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지요. 여자가 대답합니다. 그러면 시험을 잘 보고 싶으면 공부를 열심히 하면 돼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 좋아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 시험을 잘 볼 수 있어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 돼요. 말할 수 있습니다. 남자가 말해요. 지금 돈이 없어요. 지금 지갑에 돈이 없어요. 어떻게 하지요? 어떻게 하지요? 물어요. 여자가 생각해요. 돈을 찾아요. 그러면 괜찮아요 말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해요. 은행에서 돈을 찾으면 돼요. 은행에 가서 돈을 찾으면 괜찮아요. 은행에서 돈을 찾으면 돼요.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동사 으면 돼요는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한테 알려줘요. 말해요. 문법이에요. 동사 으면 좋아요. 동사 으면 괜찮아요. 다른 사람한테 알려줘요. 문법이에요. 자, 동사 으면 돼요는 동사만 사용할 수 있어요. 형용사, 명사는 사용하지 않아요. 동사에 받침이 없어요. 그리고 동사에 받침 르가 있어요. 만들다, 살다, 팔다가 있어요. 이때는 면 돼요를 사용합니다. 동사에 받침이 있어요. 이때는 으면 돼요를 써요. 사다, 받침이 없어요. 동사. 만들다, 받침 르가 있어요. 동사입니다. 면 돼요를 써요. 사다, 어떻게 말해요? 사, 면 돼요. 만들다, 만들, 면 돼요 씁니다. 찾다, 먹다, 받침이 있어요. 동사입니다. 으면 돼요를 써요. 찾다, 찾, 으면 돼요. 따라하세요. 찾으면 돼요.
찾으면 돼요. 먹다, 먹으면 돼요. 따라하세요. 먹으면 돼요. 먹으면 돼요. 좋아요. 자, 이제 우리는 연습해요. 남자가 말해요. 자주 피곤해요. 어떻게 하지요? 저도 자주 피곤해요. 어떻게 하지요? 여자가 대답합니다. 무엇을 하면 좋아요? 운동. 운동하다, 으면 돼요. 어떻게 말해요? 운동하면 돼요. 따라하세요. 운동을 하면 돼요. 이렇게 으면 돼요 사용할 수 있어요. 자, 남자가 말해요. 통장을 만들고 싶어요. 통장을 어떻게 만들어요? 여자가 대답합니다. 여러분, 이거 뭐예요? 학생증, 주민등록증, 여러분 외국인 등록증, 여권은 신분증이에요. 이건 뭐예요? 돈이에요. 좋습니다. 자, 신분증하고 돈을 준비하다, 준비하면 돼요. 말해야겠지요. 따라하세요. 신분증과 돈을 준비하면 돼요. 신분증과 돈을 준비하면 통장을 만들 수 있어요. 준비하면 돼요. 말할 수 있어요. 다음입니다. 물어요. 이 책을 언제까지 읽어야 돼요? 물었어요. 언제까지? 여러분? 토요일까지. 어떻게 대답할까요? 토요일까지 읽다, 읽으면 돼요. 말해요. 따라하세요. 토요일까지 읽으면 돼요. 좋아요. 여기는 어디예요? 서점. 서점이에요. 물어요. 한국어 책을 어디에서 사요? 어디에서? 서점. 서점에서 사다. 어떻게 말해요? 서점에서 사면 돼요. 따라하세요. 서점에서 사면 돼요. 학교 앞 서점에서 사면 돼요. 말할 수 있지요? 네. 이거 뭐예요?
신용카드. 신용카드지요. 물어요. 신용카드를 잃어버렸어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 신용카드를 잃어버렸어요. 어떻게 해요? 은행에 가요. 은행에 가서 신용카드를 다시 만들다, 만들으면? 아니요, 만들면 돼요. 말하지요. 따라하세요. 은행에 가서 다시 만들면 돼요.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동사 으면 되다 연습할 거예요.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1번. 현금이 없는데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현금. 현금. 현금은 돈이에요. 10,000원, 50,000원. 이것이 돈입니다. 현금이 없는데요. 어떻게 대답해요? 카드로 줘야 하는 돈을 주는 것을 우리는 내다, 내면 돼요. 말하면 되지요. 2번. 어디에서 택배를 보낼 수 있어요? 어떻게 대답해요? 우체국에서 택배를 보내다, 보내면 돼요. 말할 수 있어요. 3번. 젓가락으로 먹을 줄 모르는데요. 자, 한국에서 밥을 먹을 때는 숟가락 그리고 젓가락으로 먹지요. 젓가락으로 먹을 줄 모르는데요. 어떻게 대답해요? 포크. 포크입니다. 괜찮아요. 포크로 먹다, 먹으면 돼요. 말할 수 있어요. 4번. 주소도 써야 돼요? 어떻게 대답해요? 주소도 써야 돼요? 괜찮습니다. 아니요. 주소는 안 써요. 괜찮아요. 전화번호만 쓰다, 쓰면 돼요. 말할 수 있어요. 좋아요. 여러분 잘했습니다.